자, 십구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는 질량이 같은 두 비커에 동일한 양의 물을 담아서 저울 A, B에 각각 올려놓고, 그렇다면 지금 이 상황만 봤을 때는 뭐 저울의 무게는 똑같이 측정이 되겠죠. 그 다음에 A 비커에는 물체 X를, 그 다음에 B 비커에는 물체 Y를 실을 이용해서 물속에 잠기게 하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정지시켜 놓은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돼 있어요. 얘는 위로 당겨주고 있고 얘는 뜨, 떠올르려고 그러나 보죠. 밑으로 당겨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채워놓은 거고요. 잠기게. 나는 가에서 엑스와이에 연결된 실을 끊었을 때 X는 바닥에 가라앉았고요. Y는 물 위에 떠서 정지해 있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엑스와이의 부피가 같다. 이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겁니다. 자, 그럼 기역부터 보게 되면 가에서 엑스와이에 작용하는 부력의 크기는 같다라고 되어 있는데 같죠? 부력의 의미는 뭐냐면은요. 지금 X가 빼낸 물의 무게예요. 부피가 같기 때문에 이만큼 물을 빼내고 지가 차지하고 들어간 거고요. Y도 물을 요만큼 빼가지고 가, 얘가 차지하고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그럼 왜 물의 무게가 이게 부력이 되냐면 이 물이 지금 정지한 유체이기 때문에 원래 이만큼의 물을 아랫물들이 받치고 있었어요. 이만큼의 물의 무게들을. 근데 이 물을 빼내고 물체가 들어갔기 때문에 원래 물을 받치고 있던 이 힘들을 물체가 느끼는 게 부력이거든요. 이걸 이제 그래서 식으로 쓰게 되면 물을 빼내서 얼만큼 얘네들의 부피를 각각, 그러니까 물의 부피, 물의 밀도를 로로 하고 얘네들의 부피를 각각 V라고 한다면 로 브이지, 그 다음에 Y도 물을 V만큼 중력에 거슬러서 빼냈다, 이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부력은 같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니은, 나에서 저울된 측정된 힘의 크기는 A보다 B에서 크다. A, B를 비교해 봤는데 지금 나에서요 X하고 Y 비교하는 거예요. 그럼 보세요. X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매달려 있는 형태를 보면 우선 무게가 있어요. 무게. 중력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우선 무게가 있고 그 위로 얘를 받쳐주는 위로 이제 들어주고 있어요. 그걸 장력이라고 하고요. 거기에 해당하는 부력이 존재하죠. 부력이 존재해요. 부력을 F로 나타낼게요. 지금 이 상황 얘기하는 거예요. Y도 보게 되면 Y는 어떻게 되냐면, 자, 지금 얘 무게가 있을 거 아니에요. Y의 무게가 있을 거고, 그리고 나서 실이 지금 여기서 장력은 일로 당겨주고 있어요. 밑으로 당겨주고, 그 다음에 부력이 위로 받쳐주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 부력하고 무, 무게하고 비교하면 누가 세요? 지금 여기 왼쪽에서는 누가 셉니까? 아, 얘가 세지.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얘랑 얘랑 이제 어? 맞짱을 떠야 되는데 지가 후, <laughs> 좀 후달리니까 하나가 더 필요한 거야. 이게 이 대 일이잖아요. 이 대 일. 그러니까 얘랑 얘랑 비교하면 이쪽 아래가 더 센 겁니다. 이쪽이 센 거고. 그럼 얘네들 비교하면 지금 부력하고 무게 비교하면 얘네들 얘 이 대 일이죠. 얘가 센 거예요.
이해가죠? 그래서 여기서 봤을 때는 무게보다, 자, X 같은 경우, 지금 요 X 같은 경우는 무게가 우세한 거예요. 무거운 애입니다. 무거운 애. 부력보다도 무게가 우세하고, 지금 이 부력과 Y 같은 경우는 무게를 비교했을 때는 부력이 우세하다는 얘기. 그 얘기를 이제 얘기하면, 음, 얘가 이제 밀도가 큰 애죠. 음, 밀도가 큰 애고, 얘가 이제 밀도가 작은 애. X가 밀도가 크고 Y가 밀도가 작다. 그래서 뜨고 얘가 가라앉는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겁니다. 됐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뭐 이제 디귿 같은 부분에서도 여러분 혼동될 텐데, 무조건 처, 채, 저기 체중계 있잖아요. 그냥 무게 재는 거예요. 무게 재는 거. 다른 거 무슨 장력이니 뭐니 신경 쓰지 말라고. 그럼 우선 X가 얘네들 지금 담겨 있단 말, 잠겨, 이게 담겨 있단 말이에요. X가 무거운 애고 Y는 X에 비해서는 가벼운 애란 말이에요. 이해가죠? 무게가 얘가 우세하잖아. 부력은 지금 얘네들이 똑같단 말이에요. 똑같은데 얘가 우세하다며, X가. 그 무거운 애가 담겨있고 얘는 가벼운 애 담겨있으니까 당연히 어떻게? 어, X 쪽이 담겨있는 데가 체중계가 더 나가겠지. 그래서 나에서 저울에 측정된 힘의 크기는 A보다 B에서 크는데 A가 큽니다. A가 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 혼동되면 디귿에서 아마 답을 잘 못 찾았을 것 같은데, 그냥 저울은 무게 잰다고 생각하면 된다니까요. 자, 그럼 디귿 한번 볼게요. 가와 나에서 B에 측정된 힘의 크기는 같다는데 가와 나를 비교했는데 B만 비교하는 거예요. 자, 그럼 요거 비교하고 요거 비교하는 거예요. 자, 요 두 상황. 요 녀석과 요 녀석을 비교하는 건데, 그럼 보세요. 둘 다 Y예요. 자, Y를 그려볼게요. Y가 이렇게 있어요. 그쵸? 그렇다면 Y는 이렇게 무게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장력이 실이 이렇게 잡아당겨주고 있어요. 자, 여기 무게를 선생님 무게라고 쓸게요. 무게. 그 다음에 부력이 존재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부력 F 이렇게 써줄게요. 반면에 Y, 어, 이쪽, 응? 나에서 Y는 어떻게 되냐면 실이 끊어져 있는 상황이잖아요. 실이 끊어져 있어요. 이 뭐야 이건? 어, 검은색. 자, 실이 끊어져 있어. 실이 끊어져 있으니까 실이 없어. 그러면 어쨌든 무게는 변하지 않았겠죠? 무게는 변하지 않았고, 그 다음에 부력이 어떻게 됐을까? 이제 이 얘기인데, 여기서 보면 보세요. 우선 답부터 얘기하면 힘의 크기는 같다라고 되는데, 이제 무게, 체중계에 이게 찍히는 지금 저울의 눈금은 같다라고 하는데 같아요. 이거부터 우선 체크하자고. 그래서 답은, 정답은 디귿, 디귿입니다. 디, 아니, 그러니까 기역 디귿이에요. 왜 같냐면 전체적으로 될 때는 뭐 잠겨 있건 떠 있건 우선 얘가 들어가 있잖아. 그러니까 무게는 똑같아. 그러니까 이 지금 얘네들이 측정하는 무게는 똑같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생각을 하면 돼. 여러분들이 어, 욕조, 큰 욕조에다가 여러분이 지금 이제 들어가면 여러분 들어간 체중만큼이 플러스들이 될 거라고요. 근데 하나는 잠수하고 있는 상황이고 하나는 튜브에 둥둥 떠 있다고 생각해봐요. 이게 저울이 달라질까요?
아니, 튜브 무게를 제외하자고. 여기 보면 실의 질량을 무시한다가 바로 이거야. 뭐냐면 튜브를 타고 둥둥 떠 있다 하더라도 튜브 무게는 무시한다 이 얘기야. 그럼 똑같다고. 왜 그러냐면 여러분이 막 혼동되는 게 얘네들을 막 생각한단 말이야. 막 얘네들을. 그게 아니고 저울은 무게만 잰다니까, 무게. 그럼 얘네들 무게는 떠 있건 잠겨 있건 얘네들은 같아요. 그래서 이걸 증명을 해드릴게요. 한번 봐봐요. 자, 보세요. 우선 여기서부터 볼게요. 지금 요 상황에서 얘가요, 동동 떠 있는 요 상황, 요 상황 절반만 이렇게 떠 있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면서 우리가 증명을 한번 해보자고. 그럼 전체 부위가 V인데, 그럼 얘, 얘 부력을 우리가 구할 수 있어. 왜냐면 지금 로라는 애를 빼냈어요. 얼마만큼? 이분의 V만큼 빼냈어요. 중력에 거슬러서. 이게 부력이에요. 근데 현재 이 상태에서는 얘 무게와 부력이 어떻게 돼? 평형 상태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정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얘의 무게를 우리가 여기서 유추할 수 있어요. 얼마냐면 얘랑 똑같은 거예요. 됐죠? 그럼 여기서 이 무게 변해 안 변해? 안 변한다고. 똑같다고. 이해가죠? 근데 우리 얘, 얘에 대한 어떻게? 부력은 구할 수 있어. 완전히 잠겨있기 때문에 똑같이 물을 빼냈는데 얼만큼 빼냈어? 이젠 절반이 아니고 이 전체가 다 잠겨있기 때문에 V만큼을 빼냈단 말이에요. 됐죠? 그렇다면 얘네들이 무게와 장력, 실의 장력이 합쳐져서 지금 얘도 정지 있으니까 이 부력과 똑같아야 된다면 이 장력은 얼마가 돼야 되냐면 장력은 마찬가지로 로, 그 다음, 아니, 아니 보이나요? 안 보이나요? 이거 요 색깔로 한번 이쁜 거, 아, 이거 안 보이겠다. 이것도 색깔이 이렇게 없어. 어. 아니, 검색으로 쓸게요 그냥. <laughs> 자, 로의 이브이지만큼이에요. 그래서 얘네 둘 합친 것이 얘랑 지금 똑같아서 평행 이루고 있는데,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여기서 이거 지우자, 지우자. 자, 지우자. 얘네들 잘 봐요. 자, 무게를 잰다 그랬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얘네들은 내부 힘이기 때문에 얘네들끼리 상쇄시켜요. 이렇게. 이해갑니까? 요렇게 요렇게 상쇄시켜서 결과적으로 요 지금 얘네들이 균형을 맞추는 거 그렇게 놓게 나면 지금 왼쪽과 오른쪽이 다른 게 뭐 있어요? 아래쪽으로 무게 이만큼, 이만큼 똑같고 위쪽으로 어떻게 돼? 부력에 대한 효과는 요거 요거 상쇄되니까 이분의 로, 어, 로브이지만큼, 로브이지만큼 똑같죠? 그러니까 완전 같은 상황인 거야. 잠겨 있던 떠 있던 완전 같은 상황인 거야. 이해가죠? 그 상황에서 실제 재는 거는 무게만 잰다. 무게만. 무게만 잰다. 어, 그래서 여러분 요런 거 문제 나오면 요런 종류에서 전체적으로 이게 이거예요. 저울로 측정할 때 이제 잠겨 있냐 떠 있느냐 이런 거 가지고 여러분 자꾸 이렇게 혼동시키게 만드는데 결국 측정하는 건 무게라는 사실. 음, 그래서 그 생각하면 돼. 여러분이 잠수해 있건 튜브 타고 떠 있건 여러분 무게가 그대로 여기에 어떻게 적용될 거란 말이죠. 이해 가죠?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정답은 기역과 디귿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습니다.